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뾰로롱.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꿀팁만을 전한다는 수달반쪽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알아볼 내용은 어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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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그만 것이 벌써부터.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어, 직업별 그리고 종족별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키우는 캐릭에 대해 얼만큼 알고 계신가요? 자, 이 종족의 특성을 알게 되면 어, 내가 조금 더 일찍 알았다면 어, 조금 더 내 캐릭을 키울 때 효율성 있게 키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음, 만든 영상입니다. 자, 캐릭터에 가서 스킬 창에 가게 되면 종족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 패시브 스킬에 말이죠. 어, 엘프 같은 경우에는 재빠른 몸놀림으로 적의 공격에 대한 높은 회피력을 가집니다. 레벨 효과, 자, 여기 나오죠. 레벨 효과, 회피, 이동속도, 마법 공격의 보너스. 그러니까 법사 계열이나 힐러 계열에게는 마법 공격의 보너스가 있는 엘프가 어, 다른 직업들이 어, 조금 더 좋은 스킬 활용이 음, 활용 능력들이 어, 특출나지 않으면 어, 이 패시브 스킬로 봐서는 마법 공격력형, 아, 그러니까 마법 공격형 캐릭터들에게는 이 엘프가 적절하다는 거죠. 적절. 저는 이런 거를 알고 고르진 않았지만 힐러로서 엘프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옵션 정보 캐릭터 선택자. 자, 그렇다면 드워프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 귀염둥이 드워, 드워프에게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종족적 특성에 대해 알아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직 말고, 자, 캐릭터의 스킬에 갑니다. 스킬에 가면 패시브 스킬, 포텐셜 드워프, 천혜의 신체 조건으로 높은 체력을 가집니다. 이래봬도 쬐깐쬐깐해서 약해 보이지만 물리 방어력과 최대 에이치피에 보너스가 붙습니다. 주로 탱커, 탱커형 캐릭터나 음, 근접 딜러들 중에 어, 오래 맞아야 되는 캐릭터들에게 어, 유용한 패시브 스킬이 되겠죠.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음, 캐릭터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부캐, 부캐, 부계정을 키울 때나 신규 계정을 키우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이런 걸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캐릭터 선택창에 가서 우리 휴먼, 휴먼, 어우, 건장한 체격을 가진 우리 휴먼은 어떤 종족적 특색을 갖고 있는지 보죠. 캐릭터, 스킬, passive skill, Potential Human. 강인한 의지로 적에 대한 높은 공격력을 가집니다. 레벨 효과는 물리 공격력, 크리, 크리티컬 저항의 보너스. 이 기본적으로 물리 공격을 사용하는 엘프나 혹은 로그, 어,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뭐니? 쌍검을 쓰거나 창을 쓰거나 검을 쓰거나 활을 쓰거나 마법 공격력을 제외하고 딜을 필요로 하는 캐릭터들에게는 아주 유용하죠. 거꾸로 탱커는 기본 베이스의 탱커가 좋기 때문에 탱커템을 끼고 공격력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종족 특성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큼 어, 밀리 근접형이나 물리형 데미지 딜러들은 어, 휴먼을 선택하는 게 차후에 같은 템을 꼈을 때 조금 더 유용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캐릭터 선택창. 아, 우리들의 다, 다, 다크 엘프. 아, 다크 엘프는 왜 여자 캐릭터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다크 엘프 엄청 키가 크고 섹시할 것 같거든요. 이 여자 캐릭터라면 말이죠. 하지만 넷마블은 우리의 깊은 바람을 처참히 짓밟았습니다. 남캐 여캐를 선택할 수 없게 만들었죠. 자, 다시 캐릭터에 가서 스킬에 가보겠습니다. 스킬, 액티브 스킬을 제외하고 passive skill, Potential Dark Elf. 탁월한 전투 감각으로 적을 공격할 때 높은 크리티컬 확률을 가집니다. 레벨 효과, 명중 확률, 크리티컬 확률에 보너스를 줍니다. 이런, 어, 이런 경우에는 음, 기본적으로 단검을 쓰는 공속이 빠른 로그나 어, 활을 쓰는 활쟁이들이 이런 거를 크리티컬에 많이 필요로 하는 직업들에게는 다크엘프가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종족 특성은 종족 특성에 불과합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건 종족 특성을 가지고도 다른 캐릭터로 전직을 했을 때 이것들이 얼만큼 유용하냐. 클래스 계보도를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클래스 계보도를 볼 때는 대부분 인터넷에서 음, 남들이 올려둔 정보를 받아서 보고 내가 직업을 고를 때 참고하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나요?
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엘더를 고를 때 엄청 센 힐러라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음, 정리를 해둔 분들이 정리를 너무 잘 해놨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세세한 정보를 얻을 수 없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들이 어떤 스킬을 쓰는지도 모른 채 말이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엘더에, 엘더에는 warrior, rogue, mage가 있습니다. 기본 직업이죠. 이 워리어는 전직을 하게 되면 어, paladin과 warlord로 전직할 수 있습니다. Paladin은 기본적으로 한손검을 사용하고 중갑을 착용하죠. Warlord는 이도류와 창 그리고 중갑을 활용하죠. 무기를 이도류와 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음, 뭐랄까, 이 Warlord는 스킬을 보죠. 스킬 샤샤샥. 아, 무기를 크게 둘러. 어... 어우, 어휴, 바닥도 thunderstorm 좋네요. 어, 공속 증가. 아, 공속이 증가되는 효과가 있네요. 어, 다시 계보도 가서 워리어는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맞나요? 휴먼 워리어였나요? 네, Paladin과 Warlord. Warlord는 봤을 때 음, 스킬 구현이, 스킬 자체가 조금 광역기에 많이 어, 광역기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 딜러 같습니다. 그리고 Paladin은 음, 스킬을 보자 하면 슬램! 어우, 이것도 광역기가 휴먼 자체의 캐릭터들이 광역을 많이 쓰는 것 같네요. 어, 도발 스킬도 있네요, Paladin은. 어, 어, 어그로와 방어력이 증가한다. 이런 것들은 사실상 제가 기대했던 레이드 개념에서, 던전 개념에서는 정말 유용한 탱커죠, Paladin이. 근데 제가 여지껏 어, 사십이 렙 정도를 찍으면서 봤던 여기에 직업이나 이런 것들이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쓸모데기가 없어 보입니다. 공성전에서도 음, 뭐 이 공성전에서 어그로를 끈다고 해서 사람들이 음, 그거를 강제적으로 때리게 만들지 않는 도발이 아닌 이상은 어그로만 끈다는 거는 몹들에게만 적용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 계보도를 통해서 내 직업이 음, 어떤 역할을 하는 거고 어떤 스킬을 활용하며 남들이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를 알아야 피브이피나 레이드에서 어, 아주 좋은 음, 멋진 유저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가디언님 왜 도발을 못하나요? 라고 얘기하는 게 어, 별로 도움이 안 되죠. 음. 자, 피해 입히고 방어력이 감소합니다. 어, 지면을 내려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적을 넉다운 시킵니다. 어, 제가 여기서 본 결과로는 <clears throat> 어, Paladin에게는 어, 도발 스킬이 있죠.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몹들이 일반 유저를 볼 때 그 유, 그 일반 유저를 보는 몹들을 나에게 되돌릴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봤던 가디언에게는 도발형 스킬이 없습니다.
어, 광역 군중 제어를 사용하는 마법 탱커입니다. 네, 도발기가 없어요. 이랬을 때 음, 우리가 파티나 레이드나 던전에 갔을 때 왜 가디언님 어그로를 못 잡나요? 왜 내 몹에, 아, 나, 나한테 붙어있는 몹들을 떼주지 못하나요? 라고 얘기하는 건 가디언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상대가 어떤 스킬을 쓰고 내 파티원들이 어떤 스, 스킬을 쓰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레이드가 됐건 던전이 됐건 아니면 피브이피가 됐건 전장이 됐건 여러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상대방을, 상대방에게 꾸지람을 줄 때는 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어, 인터넷에 떠도는 음, 음, 어, 뭐 로그? 음, 로그는 뭐지? 단검과 활을 다루는데 능숙한 딜러입니다. 음. 활쟁이네? 활쟁이야. 요런 식으로 어비스 워커를 보고 음, 어 활쟁이 활쟁이 활쟁이가 아니구나. 어 단검쟁이 단검쟁이 아이 단검쟁이 어비스 워커님 왜 활 안 쏴요? 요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비스 워커는 무기가 단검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활을 쏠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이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어, 돼서는 안 되죠. 무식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왜냐, 내 공략을 본 이상 여러분들은 최고가 돼야 하니까요. 음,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들이 여러분을 좀 더 나은 사람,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작은 팁들이 모여서 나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정보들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멋진 유저가 될 수 있습니다. To be continue.
안녕!
프로 백 프로 백 프로 뾰로롱.